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디퓨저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이모레돌런트 디퓨저 리필액입니다. 리필액으로 통 이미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며 용량 대비 저렴한 가격이 특징입니다. 사 위는 코멧 시그니처 디퓨저입니다. 상큼한 분위기 낼 수 있는 제품으로 고급스러운 병이 특징이고 향기 강력한 편입니다. 삼 위는 제이숲 퍼퓸 디퓨저입니다. 은은하고 상쾌한 향기로 심플한 용기 디자인이 특징이고 선물용으로 좋습니다. 이 위는 코코도르 디퓨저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디퓨저로 일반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은은한 향기가 특징인 제품입니다. 일 위는 바스크 프리미엄 디퓨저입니다. 고급스러운 꽃향기가 특징으로 집들이 선물용으로 좋으며 미니멀한 용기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